이 시간은 이제 그 가벽 자재 소개 잠깐 하고 가벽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설치 순서는 맨 왼쪽에 있는 이제 무티 먼저 설치하시고, 무티 부품입니다. 그 다음에 무티도 보면 여기가 이제 하부 마스터, 상부 마스터, 그 다음에 상부 마스터 너트, 그 다음에 사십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볼트, 그 다음에 전산 볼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가 무티 설치하는 구성품입니다. 그 다음에 상하 키트, 상하 키트에도 이제 테이프 하나 들어가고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이 키트 하나하나씩 이제 대부분 다 볼트 너트로 되어 있습니다. 요 설치 끝나고 나면 이제 보드 이제 설치하고, 그 다음 파도 브라켓, 그 다음 티비 하부 받침대입니다. 받침 발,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티비 그 애자발, 애자 브라켓 뒤에 붙이는 거, 그 다음에 셋탑박스 공유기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순서별로 한 개씩 한번 해볼게요. 먼저 무티 소개는 하고, 요 사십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중에 콘센트 세로 크기에 따라 가지고 이 볼트가 웬만하면 저희가 간섭 안 받게끔 막히지 말라고 이렇게 간섭이 내려오다 걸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전산 볼트가 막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안 막히고 요 끝까지 요, 요까지만 이제 웬만하면은 내려오지 말라고 두 개를 줍니다. 그래서 맞춰 쓰면 됩니다. 이 시간은 요 오십 밀리미터를 넣어 볼게요. 먼저 임의로 넣어요. 이렇게 볼트를 꽂고, 보이는 콘센트가 대부분 요래 생겼어요. 콘센트가 먼저 임의의 볼트를 꽂고 비슷하게 넣어서 상하로 한번 깔짝깔짝 거려 봅니다. 아, 조금, 조금 더 풀을게요. 가벽이라서 콘센트가 놀아요. 조금 더 풀게요. 잠깐만요. 아, 이 정도 됐습니다. 하고 나서 상부 마스터 너트를 끼웁니다. 너트를 끼우고 넣고 해볼게요. 가급적이면 다 계속 다 손으로 하셔도 돼요. 손으로만. 그 다음에 탭 치즈 부분이 정면으로 향하도록. 근데 하는데 이제 볼트를 안에 넣었을 때 늘릴 때도 손으로 이걸 늘리세요. 이거를 손으로 늘리고 나서 최대한 다 붙었다. 그러고 나서 이 너트를 돌리세요.
너트를 이렇게 맞출 때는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방법입니다. 가급적이면은 이거를 먼저 많이 쓰는 게 좋아요. 넣어 볼게요. 넣었어요. 넣으면은 턱이 단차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 단차가 딱 걸리는 소리예요. 지금도 깔짝깔짝하죠. 이때도 처음과 같이 제가 마스터를 시계 방향으로 풀죠. 마스터를. 그러면은 거의 깔짝깔짝한 게 이제 거의 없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너트 하고 나서 정면으로 이제 여기 너트를 손으로 올립니다. 올립니다. 됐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상부 마스터하고 상부 마스터하고 하부 마스터가 턱 뒤에 딱 걸렸습니다. 네. 일반 이제 셀프 할 때는 이거로 막 쪼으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쪼으시면 되는데, 이제 쪼다 보면 이게 돌거든요. 이럴 때는 이렇게 볼트를 이렇게 만들어요. 잠깐만요. 이렇게 꼽아요. 이건 제 작업 편의성 때문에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잡고 있기 때문에 이걸 쪼으면 흔들림이 없이 그냥 딱 잡고 있어서 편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근데 업자분들은 보통 저희가 이런 걸 쓰거든요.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서 좀 편합니다. 가벽이라서 너무 세게 안 쏘아도 돼요. 적당히 됐어요. 훨씬 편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가벽은 오에서 칠 센티미터라고 되어 있죠. 전선 볼트가 지금 한 육 센티미터 나오네요. 딱 됐습니다.
안에 너트를 쪼아주는 이유는 이게 이제 아, 또 다음 볼트 넣을 때 너트가 안으로 더 들어가지 말라고. 그래서 안 되는 데는 손으로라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흔들림이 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카메라, 그 다음에 상하 키트를 설치해 볼게요. 나의 보내드린 양밑테이프 아무 때나 째가지고 이걸 붙입니다. 일단은 두 개 붙여 놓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너트를 먼저 이렇게 또 넣습니다. 너트를 넣습니다. 볼트는 어디까지 넣냐면은 이 상하 키트를 세울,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넣으시고, 영상 찍고 있는데 우리 어머니가 오신 것 같네. 이렇게 안착시킵니다. 이렇게. 얘가 앞으로 기울어지면 안 됩니다. 얘가 뒤로 가는 거는 괜찮은데 앞으로 숙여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넣었을 때 직각이나 요거는 되는데 이거는 안 된다 이 말이지. 다 여기서 요거는 되는데 요거는 안 됩니다. 다 직각에서 조금 뒤라 직각. 그 다음에 임의로 또 넣습니다. 이렇게 씌웁니다. 또 직각 한번 잠깐만요. 그래서 조립하실 때 항상 밑에 거부터 하셔야 됩니다. 밑에 거. 그다음 요거 할 때 위에 할 때는 붙인데 조금 조금만 앞쪽으로, 조금만 앞쪽으로 좀 빼줍니다.
왜 좀 앞쪽으로 빼주냐면은 조금 긴 상태에서 밀어놔야 얘가 위아래가 탱탱해집니다. 그거 때문에 그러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때 임팩으로 막 줘야 됩니다. 그 다음 아이킷을 설치 한번 해볼게요. 한번 더 봅니다. 잘 안착이 됐는지. 잘 됐네요. 그 다음에 아이킷을 꼽습니다. 아이킷도 수평을 맞추시고, 임팩을 쓰더라도 요, 요까지만 가까이 붙일 때까지만 임팩을 쓰시고, 쪼으실 때는 손으로 하셔야 됩니다. 위아래로 번갈아 가면서 번갈아 가시면서 손으로만 쪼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탱탱하게 잡혔다는 느낌이 옵니다. 감이. 여기까지가 아이킷까지 설치가 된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보드를 뽑습니다. 보드는 구멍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있는데 이 상태가 제일 튼튼합니다. 이 상태가 이제 높이에 따라 가지고 콘센트가 낮으면 요렇게라도 해야죠. 요렇게라도. 가벽일 때는 웬만하면은 요 상태, 요 상태가 제일 좋아요. 오늘은 제일 밑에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수평 맞추시고, 임팩은 가까이 붙일 때, 요까지 붙일 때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쪼을 때는 항상 마무리는 손으로 하셔야 됩니다. 손으로. 조심해 가지고 나쁠 거 없거든요. 됐습니다. 지금 이제 보드까지 설치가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파도 브라켓 측면에서 꼽아주시면 됩니다.
얘는 고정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가벽일 경우는 그냥 놔두셔도 돼요. 위치가 이제 무게에 따라 가지고 그 조금씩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일단은 이제 이렇게 설치하시고, 그 다음에 조절바 한 개씩, 자, 부품이 한 개씩 없어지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요. 거꾸로 뽑았네. 저희가 다 무두볼트를 쓰는 이유가 보안 다음 다음 작업에 편하라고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꼽습니다. 이렇게 해야 다음에 사운드바 작업할 때도 좀 편합니다. 안전하게 할 수 있고. 어, 끼웁니다. 이 조절바는 나중에 이제 티비 걸었을 때 두께 맞출, 폭 뒤에 간격 맞출 때, 수평 맞출 때 이 조절바로 다 합니다. 나중에 참고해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셋탑박스. 셋탑박스는 다 저희가 낚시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잠깐만요. 구멍이 이렇게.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걸어만 주시면 돼요. 두 개. 가급적 이제 리모컨 잘 먹으려면 이 셋탑이라 여기 이제 테레비 가장자리에 있는 게 낫죠. 아무래도. 요 짧은 거는 이제 멀티팩, 짧은 거는 멀티팩, 좀 긴 거, 이거는 셋탑 와이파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얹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선정리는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게 이제 애자 브라켓. 얘가 제일 조금 신경 쓰이죠. 지금 우리가 이제 임의로 여기가 육십오 돼 있는데 육십오라고 표시를 해 놓겠죠. 그러면 여기서 요까지, 요 중앙에서 요까지를 재봅니다. 그러면 대충 한 오십이가 나오네요. 오십이에 이 티비 뒷면이거든요. 음. 이 여기서 오십이에 표시를 해둡니다. 이 애자가 요렇게 설치가 되어 됩니다. 오십이 여기 한번 해볼게요. 임의로 대충 이렇게 갖다 대봅니다. 대충 해야 됩니다, 이거는. 음. 이렇게 볼트를 한번 꼽아보고 볼트가 쑥 들어가네요. 많이 들어갔다. 많이 들어갔다 할 때는 그대로 써도 되는데 이만큼 나왔다, 많이 안 들어간다 할 때는 이 너트를 꼽아야 됩니다. 너트를 꼽아시고 너트로 마무리로 너트로 다 안 들어갔다, 다 들어갔어 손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쪼옵니다. 너트로 이렇게 되죠. 이렇게 오십이니까 대충 한 이 구멍 되겠네요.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대충 봤을 때 요 정도 요 삐끔치 요 부분 되겠네요. 이제 이걸 기억해 둡니다. 요렇게 기억을 했다가 요렇게 꼽아요. 이렇게 꼽는 게 아니라, 이렇게 꼽는 게 아니라 뒤에서 이렇게 꼽습니다. 그 다음에 애자를 이렇게, 이렇게 꼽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손으로만, 손으로만 고정하셔야 됩니다. 똑같이 이렇게 막 준비를 합니다. 손으로만. 그 다음에 이렇게 됩니다. 어, 제가 한 가지 밑이네요. 어, 죄송합니다. 와샤를 빼놓았네요.
똑같이. 가급적 티비 뒤에는 좀, 좀 너무 세게 안 하셔도 돼요. 티비 뒤쪽에는 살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공장에 개가 많아가지고 개털이 좀 많습니다. 임팩보다는 그냥 이렇게 손으로 그냥 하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티비를 뭐 달고 뭐 자동차처럼 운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진동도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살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설치가 끝났습니다. 한번 티비를 한번 들어볼게요. 들어봐. 모자 벗고 편하게 그렇지. 들어봐. 자, 한번 걸어보세요. 걸었어? 됐어? 티비가 잘 걸렸네요. 이제 먼저 정면 티비를 우리가 수평을 잘 맞췄어요. 맞췄는데 가벽이다 보니까 조금 유도리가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여기가 좀 높다. 높을 때는 티비 높은 쪽을 잡고 이렇게 좀 눌러줘도 돼요. 조금씩 이렇게. 뒤에 백판의 고무가 움직인 대로 가만히 있습니다. 그래서 가벽에는 가급적이면 어, 일반 내력벽하고 차이기 때문에 그, 음, 고객님한테 주의사항을 좀 알려주셔야 됩니다. 뭐 흔들어도 됩니다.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크게 안전에 문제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카메라 옆에 있죠. 옆에 고객들이 보면 요 사이를 자로 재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벽면인데 여기에 센치랑 반대편이랑 예민한 사람이 있거든요. 그때는 이제 요 조절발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수평도 맞추시고 그때 씁니다. 앞에 이제 가고 이상 저희가 이제 가벽 제품 소개 간략히 하고 설치까지 해봤습니다. 이상 가벽 설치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